회원은 이천만 건 이상의 새로운 학습 데이터를 만드니까요.
저희가 명령어를 입력을 할 건데요. 먼저 시작하는 카드를 넣어서 로봇을 명령어를 받을 준비를 시켜볼게요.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활동을 할 건데 이 선을 따라가는 활동을 할 거라서 바닥에 그 라인 센서가 있는데 이거를 켜는 카드를 넣을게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어, 저희가 준비가 됐고 여기 바닥에 선을 따라갈 준비가 됐어요. 그래서 어, 미션을 저희가 요 별을 먹고 여기로 가는 걸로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초등학생들한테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저희한테 굉장히 쉬운 답이잖아요. 자, 앞으로 두 칸 가서 좌회전을 하고 앞으로 두 칸을 가면 별을 먹고 여기까지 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 카드 조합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순서대로 입력하겠습니다. 앞으로 한, 한 번, 그다음 앞으로 두 번, 좌회전하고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한 번, 또 앞으로 한 번. 그러면은 저희가 제대로 입력을 했다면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. 그렇죠? 자, 그래서 이 카드를 활용을 해서 결과를 볼 거예요. 그래서 카드를 넣고 결과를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좀 기초적인 활동이고 이러한 기능을 활용해 가지고 교과 연계로 할 수 있는 콘텐츠가 이거고, 이거는 홈페이지에 저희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한 영상까지도 다 업로드가 되어 있어요.
이거 알에프래요. 삼천 대가 동시에 떠지는 알에프라서 나중에 공중비행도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시네요.
아,
근데 블루투스나 저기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내에서 이렇게 될 수가 없대요.
맞아요.
되게
어, 꽤 안정적으로 잘 되네요. 어, 지금 여기에서 프로그램 해서 요 삼십이라고 그래서 지금 삼십 번 돌고 내려오는 거예요?
예, 예. 이렇게 계속 내려오게 하려면은 여기다 착륙을 넣게 되면은
위치 같은 거는 그러면은 어떻게?
위치 기반은 아직 그 없습니다. 그냥 예, 예, 예.
아, 그냥 돌다가 그 자리에서 착륙하는 거예요? 어.
그,
이렇게 떨어져도 안 망가진다 이거죠.
아유,
예, 이 정도가 아니고요.
네.
이렇게 던져도 안 망가져요.
아, 네.
얘 지금 한국에서 애들이 하는 거라서 다 까졌어요. 막 부딪히고 막 부셔갖고.
이게 구만 팔천 원이고요.
이거는 사양 없습니다.